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11장 바벨탑 사건과 셈의 족보 그리고 아브라함의 등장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1절에서 4절에는 노아의 후손들이 여러 곳으로 흩어졌는데 언어가 하나였다는 것은 서로 의사소통이 잘 되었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들은 쉽게 마음이 하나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시날 평지 곧 바벨론으로 옮겨와서 마음을 합해서 탑을 쌓도록 시작한 것이죠. 홍수 이야기를 전해들었던 그들은 다시는 홍수로 인한 피해, 그 홍수로 인한 멸망을 피하기 위해서 성과 탑을 하늘에 닿게 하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멸할 수 없도록 그렇게 하늘 꼭대기까지 탑을 쌓도록 그렇게 계획을 세웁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유비무환이라고 재난을 대비해서 좀 미리 그것을 방비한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간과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홍수의 원인이 죄악으로 인한 것이라는 사실을 몰랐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이 하시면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5절에서 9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저들의 행위를 보기 위해서 강림하셨고, 저들이 언어가 하나이기 때문에 문제라는 것을 아시고 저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만들어 저들을 모두 흩어버리셨습니다. 7절에 우리가 내려가서라는 말씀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함께 일하고 계심을 암시해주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도 사람을 지으실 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흩으신 이유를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들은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의 방법으로 홍수를 대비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착각이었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이 내리신 홍수를 막기 위해서 탑을 하늘 꼭대기까지 닿게 하자라고 하는 그런 교만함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들의 이름을 널리 알리려는 명예욕에 불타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한 곳에 모여서 살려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인류를 하나로 묶으려는 헛된 통일, 그런 거짓된 관념에 사로잡혀서 수많은 노예 노동자들의 희생을 강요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몇몇 사람들의 그런 지도자들의 생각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들 잘못된 지도자들의 생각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도전하는 교만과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의 희생을 강요하는 인권 유린의 현장을 하나님께서 악하게 보셨기 때문에 저들을 흩으셨습니다. 10절에서 26절에 셈의 후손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창세기 5장 홍수 이전과 비교해 볼 때 첫 아이의 출산 연령이 낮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5장에는 제일 빠른 사람이 에녹으로서 65세에 첫 아이를 낳았는데 11장 12절에는 35세에 첫 아이를 낳습니다. 또 두 번째는 인간의 수명이 단축되었는데 창세기 5장에서는 365세 들림받은 에녹을 보고 빼고서 나머지 사람들은 대부분이 800세 내지 900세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11장에서는 300년 내지 500년을 살고 죽습니다. 시편 90편에는 모세의 기도에 의하면 70년 내지 80년이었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수명이 계속 단축된 것은 아마도 홍수로 인한 기후변화와 그리고 바벨탑 사건을 통한 인간의 어떤 관습의 변화, 어떤 죄악된 그런 습성 때문이 아니었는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27절에서 32절에는 아브라함의 가정이 등장하면서 사래는 잉태하지 못했다고 소개를 합니다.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이었습니다. 자기들이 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무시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한 채 우리 마음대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대로 하고 있지는 않는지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